제가 난다형으로 한카리아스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돼, 하지 마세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Dragon Dive, 아야. Ultimate Dragon Burn. 예? <clears throat> 여기 아직 난천 있나? 어, 난천? 와, 난천이잖아. 어머, 너 이름은? 그래, 새우라고 하는구나. 기억해둘게. 나는 난천, 포켓몬의 신화를 조사 중인 호기심 많은 포켓몬 트레이너야. 물결만에는 해저 유적이 있잖아. 그래서 아는 사람의 별장을 사용하고 있어. 그럼 포켓몬 트레이너끼리 상대를 깊이 알기 위해 서로의 포켓몬을 겨루어보고 싶은데 상대해주겠어? 아니요. 냉정한 판단이구나. 준비가 되고 난 후에 말을 걸어줬으면 좋겠어. 이게 내가 난천보다 더 세서 어쩌지 이거? 아, 이거 내가 난천보다 더 세서 어떡하면 좋지? 아, 너무... 야, 내가 더 세요. 아, 카틀레야의 별장 여기 있어요? 엄청나군. 아, 이거 내가 난천보다 더 센걸? 어떡하면 좋지? 정말 미안하게 됐는걸? 야, 조로아크야, 너 학습장치 좀 빼봐라. 너 때문에 이거 지금 파티가 이게 말이 아니야, 지금. 너 레벨 혼자 뭐야? 아주 그냥 경험치 독식을 하고 있잖아. 아, 정말, 정말 죄송하게 됐네요. 이거 참, 아, 이거 참. 아, 이거 참 제가 너무 세가지고. 어머, 준비는 됐어? 서로의 포켓몬을 겨루어보고 싶은데 상대해줄래? 예. 포켓몬을 내놓기 전부터 내 가슴이 고동쳐. 보란의 포켓몬들의 기뻐하는 듯한 느낌이 전해져 와. 너 정체가 뭐니? 제가 바로 여기에 챔피언입니다. 챔피언. 얘 6V 한카리아스라고요? 화강돌! 화강돌은 제 약점 없는 포켓몬이죠? 야, 잠깐만, 제가 레벨이 더 높네? <laughs> 아, 이럴 수가. 무약점이라고? 그럼 뭘로 때려도 똑같아. 그러면 일단 불을, 아! 야, 저 친구 불 포켓몬이야? 고스트 불이야? 왜 안 통하지? 고스트 악이라고? 아! 야, 근데 복슬이 도깨비불 왜 안 맞았냐? 아, 이거 그냥 맞지 않은 거구나? 야, 잠깐만, 최면술 뭐야? 아, 그냥 삑사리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내 생각에는 말이죠. 야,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눈을 떠, 복슬아! 이거 무조건 그 뭔가 써놔야 돼요. 그 도깨비 불이라도 써놔야 돼. 그렇지. 불이라도 붙여놔야 돼. 저 친구 회피율 엄청 올라가거든?
복슬씨 아무것도 못하죠? 맞지 않았다! 아, 차요. 저기요. 이러지 마세요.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 복슬이 부슬이로 닉변할래? 저런 심한 말을 하다니. 야, 일어나. 야, 김복슬! 일어나라고. 이런 미미 같은 녀석. 온종일 잠만 자는 거야? 그렇게 화력이 강한 친구가 아니니까 랭크업으로 한 방을 노리는 것도 좋아요. 안 맞아, 이거. 어, 그렇지. 그니까 이거 한 번이라도 맞을 확률이 좀 있을 때 때려야 됨. 복슬이 놓아주자. 야! 안 돼! 저 친구는 이제 갔습니다. 회복약을 썼다! 와! 진짜 이렇게 지저분하게 나오실 겁니까? 아, 나 진짜. 아, 그림자 분신 그만 써! 미미 같다니 그런 심한 말을 미미한테 사과하세요! 아, 나 참, 안 맞는 거 봐. 이게 이제부터는 스킬이 맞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맞잖았다! 찬다. 저놈의 최면술 빗나가질 않네. 기도 메타 갑시다. 오늘도 북쓰리의 기술이 잘 맞도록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 도와줘, 제발! 최면술이 가장 잘 맞는 느낌. 아니, 보통 최면... 아, 이 친구 화강돌보다 빠른 애로 내보내야겠네. 이게 기술을 써도 저 친구가 먼저 선공을 하니까 걸 수가 없어. 어? 미미썬더한테 효과가 없대. 뭐 썼니 너? 뭘 쓴 거지? 아, 좀 진짜! 부들부들. 미미썬더도 자요. 니값 한다 정말. 그래도 이 친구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아, 둘 다 안 맞았다. 어우, 다행이다. 맞잖았다! 섀도볼! 아니, 잘 맞히기를 씁시다. 어? 개똑똑한데? 그래, 잘 맞히기 딱 하나 있다. 개꿀. 아, 야, 잠깐만. 쓴 거 맞지? 오케이. 좋았어. 너의 기술 배치 형편없구나. 나는 명중률이 올랐으므로 이제 너는 한 방만 맞으면 끝이야, 끝. 알겠냐? 끝이라고, 끝. 아, 잠깐만. 새우가 끝났다. 아니, 그걸 급소를 때리네. 야, 얘 첫 포켓몬 맞죠? 저거 어떻게 하냐, 저거. <laughs> 잠깐만. 최면술 불면 특성인 사람 없어요? 없어? 아, 빠른 친구가 나가야 됩니다. 이거 조로아크 보낼 수밖에 없다. 잘 맞히기도 안 맞아. 우리 뭐야, 맞췄어? 와우. 근데 또 한 대 더 맞춰야 되잖아. 너무 좋다. 아니, 저 친구 회피율을 몇 번을 올리는 거야. 그만해. 그만하라고 했어. 아, 나 진짜. 안 걸려.
도대체 잠 깨는 약을 몇 개를 쓰는 거죠? 아, 그만해. 하지 마. 아니, 근데 이게 얘가 지금 내가 도발을 써서 서로 공격 스킬을 쓰면은 제가 짐. 특방이 떨어졌다. 아, 초로아크가 나왔잖아. 아, 제발 좀. 아니. 아, 그만해. 이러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근데 이거 깰 때까지 놔두면은 얘가 꿈먹기 쓴단 말이야. 아야. 아, 나이트 버스트 없어. 와, 실화냐 진짜? 네, 얘가 처음 나오는 친구야. <laughs> 아, 제발. 아, 그러네. 얘 pressure지? 어쩐지 PP가 짝 빨리더라. 아, 야, 그만, 제발, 진짜. 그만. 아, 진짜 한 대만 맞아줘, 제발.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안 걸려. 이 친구한테 회복약을 주겠습니다. 제가 대신 맞아드릴게요. 그래, 제발 좀 그래주라. 최면설 PP 몇인가요? 모르겠어요. 토할 것 같아요, 지금. 화강돌 충성, 충성. 아니, 진짜. 몇 분 전에 새우가 너무 세서 어쩌지. 저 그런 기억 없습니다. 아, 나 진짜 개빡치네. 도발 씁니다. 이거 그냥, 아, 안 맞아. 야, 도발도 안 맞아. 야, 망함. 아, 도발도 안 맞아. 아, 도발도 안 맞아. 아니, 진짜 뭐야, 이거. 와, 됐다. 됐어. 됐어. 아, 그니까 도발을 어떻게 피할 수 있지? 귀를 막은 건가, 정말? 루카리오! 루카리오. 루카리오 강철 격투인데 복슬이 자니? 복슬이 자? 복슬이 잔다, 야. 이거 루카리오 강철 격투인데 이 친구가 선공이니까 화염방사 한번 써볼게요. 어차피 조로아크는 지금 그 악기술도 PP가 다 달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할 만큼 했어. 인파이트! 조로아크 카이온! 카이온! 괜찮아요. 힘냈다. 힘냈어. 너는 이거는 솜솜이가 갑시다. 에너지볼로 마무리를 하고. 어차피 화강돌에게 회복약을 썼기 때문에 이제 회복약을 못 써요. 방어 떨구고 산화. 밀로틱! 밀로틱은! 이 친구는 뭐다? 무조건 깔짝이다. 밀로틱은 난 너의 상대법을 이제 알았어. 너 어차피 HP 회복 엄청 쓸 거지? 나도 저리가로 걸고 다 할 거야. 뭐든 해봐. 그래, 씨도 뿌릴 거야. 뭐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
다 해, 다 해. 해봐, 해봐. 어디 해봐. 좋아, 일단 <laughs> 즐거운 도시락 시간이래. 일단 이 친구 좀 깨웁시다. 기력의 조각, 기절한 친구가 있긴 한데 잠깐만, 일단 잠부터 깨워야 돼. 복슬이 깨우고. 뚱보라인데요. 괜찮아. 어차피 저희 앞에는 도시락이 있죠. 님들 도시락은 라면이랑 준비해서 찬바람 들어오는 곳에서 문을 열어놓고 즐겁게 먹는 겁니다. 원래 그러는 거예요. 도시락은 차갑게 먹어야 맛이고 라면은 찬바람에 식혀가면서 먹어야 맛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저는 그걸 제일 좋아한다고요. No no no, 도시락이랑 라면, 도시락이랑 라면. 좋아, 이제 저는 밀로틱이 상대법을 합니다. 밀로티카 김솜솜 데자뷰인가? 제가 난다형이 한카리아스 이기는 거 보여드립니다. 제가 난다형으로 한카리아스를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벨 차이도 별로 안 나. 이길 수 있어. 그렇지. 자, 와, 한카리아스 근데 드래곤 크루로 해야 되니? 쟤 땅 드래곤인가? 안 돼, 하지 마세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드래곤 다이브, 아야. Ultimate Dragon Burn. 예? <clears throat> 사실 이길 생각 안 했어요. 원래 플라이곤은 한카리아스 못 이기기 때문에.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플라이곤은 78렙 때 한카리아스로 진화하는군요. 야, 잠깐만. 방울아, 너 냉동펀치 어디감? 냉동펀치 어디 갔어? 에, 뭔 일이에요, 이거? 그게 아니고 냉동펀치가 없어짐. 아, 눈에 먼지 들어갔나봐. 풀 죽었어요? 아니, 풀 죽지마. 네가 이긴다고. 네가 이겨. 아, 일단 지갑전사를 좀 쓰겠습니다. 이거 난천 이거 안 되겠잖아. 지진? 지진 개꿀? 아, 얘는 무슨 지진도 세! 야, 잠깐만. 야, 지진 방울이한테 반감 아니야? 야, 이거 레벨이 비슷한데도 왜 못 이기는 거죠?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 제발 그만. 아, 자석. 아, 자석이구나. 잠깐만요. 님, 기술 하나 빗나갈 때 되지 않았어요, 님? 님 기술 하나 빗나갈 때 된 것 같건데. 아, 나 이거 참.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지진을 계속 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진을 반감으로 먹는 친구를 내보내서 또다시 기도했다. 지진을 반감으로 먹을 것 같은 솜솜이를 내보내자. 피중기라는 것도 있습니다.
아, 아니 그래도 지진 빗나갈 법. 너 왜 드래곤 다이브 쓰니? 아니 야, 나 지진을 노리고 솜솜이를 내보냈더니. 그래, 일단 저리가로 쓰고요. 맞지 않았다! 왜 안 맞아요 이게? 아니 뭐야 이거? 이거 그러면은 복슬이가 나가서 진짜 미안한데 너 그 한 대 정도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불만 걸어줘 진짜. 아, 네! 난천님 한숨만 불러주세요. 한숨만 불러줘. <laughs> 한숨만 불러달라고! 야, 너무하잖아. 너무해. 아, 복슬이 또 가요. 와, 야, 잠깐만. 부활초 먹을 사람 저요. 부활초를 지진에. 아, 그나마 솜솜이가 한 대를 버틸 수 있거든. 야, 잠깐만. 부활초 다 회복되는 거 맞죠? 너밖에 없다, 솜솜아. 진짜 너밖에 없어. 제발 부탁해. 저리 가라, 제발. 제발! 아, 왜 안 맞는데? 아니, 와, 실화냐 진짜? 아니, 이게 왜 안 맞아요? 야, 이게 맨날 중요할 때 빗나가잖아. 나와라, 기덩. 아, 아니 무슨 저 별, 우와, 진짜로 너무하잖아. 방울이가 한 방에 가진 않거든요? 이거 방울이로 냉펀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살립시다. 어차피 한 방에는 안 가니까. 그래, 일단 냉동 펀치라도 한번 써보자. 좋아. 아니, 무슨, 나 진짜, 아, 너무해. 와! 개꿀이잖아. 이거 근데 이거 어차피 조금만 더 까면 되니까 미미 썬더를 살리자. 그래. 아야. 아. 이거 미미 썬더가 마무리할 수 있는데 설마 안 맞진 않겠지? 에이, 설마. 이거 미미 썬더는 한 방 맞으면 가거든요? 에이, 설마 버틸 수 있지, 친구야? 미미 썬더가 무조건 빨라요, 이거. 그렇지. 야! 야, 이거 왜 말 안 해줘? 야, 잠깐만! 아니, 님들아, 이거. <laughs> 야, 이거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아, 진짜. 아, 매번 포알못의 역사를 갱신해가고 있잖아. 말했다고? 내가 안 봤으면 말 안 한 거야. 땅 타입의 전기가 안 듣는다고 말을 해줘야지. 이 나쁜 이걸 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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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교육을 당했지만 저는 울지 않습니다. 난천의 파훼법을 알았다. 그래, 난천의 파훼법을 알았어. 저 화강돌만 아니었으면 이겼다고. 저희 파티에서 제일 센 조로아크를 내보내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새우는 한카리아스 썸네일을 그렸다고 한다. 식. 그래, 얘를 지금 처음 3대하는 척하자. 그래. 아, 난천님 너무 예뻐요. 와, 너 왜 한카리아스, 뭐야. 난, 아, 얘 조로아크지 맞다. 아니, 일단 저 친구는 도발했어! 그래! 저 친구는 까닥까닥을 좀 해줘야 돼. 개빡쳤어, 지금. 너의 특기인 그 그림자 분신 쓸 수 없지? 이 사람 도대체가 뭐? 아이야. 너무 아프다. 와, 너무 아파. 아니, 가끔 잊어버릴 수도 있지 왜 그래요? 제가 오늘 드디어 난천을 잡습니다. 저는 난천과 엄청 많이 싸워봤기 때문에 이 친구의 약점을 속속들이 알고 있다고요. 와, 새우님 처음 봤는데 공략을 너무 잘하시네요. 그래요. 이렇게 화강돌을 그림자 분신을 쓰지 못하게 도발을 써주세요. 꼭꼭 초반에 쓰셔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불안한 게 난천이 회복약을 안 쓰고 있군요. 한카리아스다! 한카리아스는 솜솜이로 걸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별거 없어요. 저리가로 걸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솜솜이로 잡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이거 솜솜이가 한 대 정도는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기가드레인으로 피를 쪽 하면 개꿀입니다. 아, 잠깐만. 아, 데미지 상태가. 야, 저 친구 땅인데 왜 1배로 안 들어가는 것 같지? 괜찮아요. 마비 걸고 피를 무려 반피나 깠으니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방울이가 나가서 마무리를 하면 돼요. 무조건 마무리입니다, 이거.
비자속이지만 불대문자를 버티다니. 우리 섬섬이 세요. 흰방울은 더 세요. 캬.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만. 아니야, 반피 깠잖아 방금. 토게키스? 웬 토게키스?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막 나오잖아. 아, 마비 걸어. 마비를 걸어. 오케이. 자, 데미지가 별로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저 친구의 기술은 어차피 별로 아프네? 풀 죽었어. 아프잖아. 아야. 은총 풀 죽음? 아, 저게 은총 때문에. 아, 실화냐? 야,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아, 이러면은 이 친구보다 빠른 친구를 내보내면 됩니다. 아니, 이 친구 은총. 아야야야야. 싫어. 방울이 내주지 않을 거야. 어차피 이 친구 엔트리는 제가 절반 이상 파괴를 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들어가시고. 가세요, 가세요. 아, 난천 너무 쉽잖아. 내가 레벨이 너무 높아서 그런가? 헉, 글레이시아다. 글레이시아는 저희 복스... 글레이시아가 제가 알기로 많이 느려요. 느려! 우리 복슬이가 더 빠를걸? 우리 얼음 포켓몬은 EV 대전으로 따뜻하게 해주자고요. 여기까지 궁지에 몰리는 것도 얼마만일까? 오소이가 뭐임? 어! 화상! 개꿀! 화상이지만 섀도우볼 했으면 복슬이가 가버려요. 어? 안 가요? 안 가요? 아직이라고 이렇게 즐거운 승부를 간단하게 낼 순 없어. 아니야, 가세요. 가시는 거예요. 아니, 가시라고. 아니, 님 지금 회복을 해봤자 의미가 없다니까요. 글레이시아보다 복슬이가 더 빠르단 말이에요. 예, 가십니다. 저분 가세요. 아, 진짜. 아, 세상에 난천 너무 쉬운 것. 이렇게도 흥분되는 배틀을 할 수 있어서 마음이 두근거려. 너 정말로 굉장한 트레이너다. 아, 너무 쉽잖아. 아, 훌륭해. 멋진 배틀이었어. 여기는 말이야, 봄과 여름에 와. 신호에도 알아볼 것이라든지 여러 볼 일이 있으니까. 아, 아니, 아, 도망가야 돼. 또 만나러 와줬으면 좋겠어, 멋진 포켓몬 트레이너님. 아, 근데 이 친구 봄, 여름에 온댔는데 지금 겨울인데요. 어떻게 된 거죠? 날 만나러 온 거야? 나를 만나러 온 거냐고. 아, 난천을 가뿐하게 이겼습니다. 너무너무 쉬웠네요. 너무 쉬웠어.